미국의 교육 지도자 파커 파머가 있습니다. 그는 사회 운동가이기도 한데요. 그의 책 중에 Let Your Life Speak, 너의 삶이 말하게 하라, 이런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이 번역이 되었는데 제목은 삶이 내게 말을 걸어올 때, 이런 제목입니다. 저는 이 책 제목이 참 흥미로웠습니다. 삶이 나에게 말을 걸어올 때. 그 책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나는 내가 찾을 수 있는 최고의 이상을 달성하기 위해 앞으로 달려갔다. 그러나 결과는 참담했다. 원인은 나의 내면에서 밖으로 뻗어나간 삶이 아니라 바깥 세계에서 나에게 밀려오는 삶을 살아왔기 때문이다. 밖에서 들려오는 수많은 소리에 귀를 기울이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살아왔는데 지나놓고 보니까 내 안에서 들리는 내 내면의 소리를 듣지 못하고 살아왔다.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제 자신을 보니까 정말 그렇더라고요. 환경에 소리가 있고요. 또 그 소리가 나의 삶에 영향을 많이 미치고 있는데 내 안에서 나는 무슨 소리를 내고 있는가 점검하지 못하고 살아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삶이 지치고 버거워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밖에서 들리는 소리에 민감해야 합니다. 밖에서 들리는 소리를 우리가 잘 들어야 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밖에서 소리가 들릴 때 나는 내 안에서 무슨 소리를 내고 있는가? 여러분 안에서 나는 소리를 녹음해서 들을 수 있다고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저는 설교를 하고 녹음을 들어보는데요. 녹음을 들으면 설교를 할 때의 감성과 다른 만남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내 마음의 소리는 녹음이 안 됩니다. 하지만 그게 참 중요합니다. 밖에서 들리는 소리 잘 들어야 하지만 내 안에서 일어나는 그 소리를 아름답게 가꾸어 갈 수 있다고 하면 새로운 시너지가 나오는 겁니다. 송명희 시인이 있습니다. 그는 태어날 때 의사의 실수로 뇌성마비가 되었습니다. 일 급 전신장애, 의식은 살아있습니다. 그러니까 힘든 거지요. 그리고 자기 자신의 처지를 보면서 아, 나는 왜 이렇게 태어났지? 그녀가 절망감으로 살아오다가 어느 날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만나게 됩니다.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마음을 강하고 굳세게 하라. 너무 힘들어가지고 죽고 싶은데 하나님께 어느 날 결단을 하고 기도를 하는 순간에 이 메시지가 그의 마음속에 들어오게 되고 이 말씀이 자기 안에서 살아서 반응을 하게 되니까 이제 그녀의 삶이 달라집니다. 밖에서 들려오는 소리가 그를 지배했을 때는 죽고 싶었는데 내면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만나니까 다시 희망이 생기고 그러면서 그녀는 시를 씁니다. 우리가 언제 삶이 달라지는가 보면은요, 밖에서 들리는 소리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 들리는 소리에 내 영혼이 어떻게 반응하며 살아가느냐, 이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이게 훨씬 더 본질적입니다. 만일 송명희 시인이 밖에서 들리는 소리, 환경에만 그의 영혼이 반응했다고 하면 그는 죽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시 내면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니까 아름다운 시인이 됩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미국의 한 마을에 두 명의 청년이 있었는데요. 그들은 서로 친하게 어울리면서 살았습니다. 어느 날 한 친구가 저녁에 우리 따분한데 술집에 가서 도박이나 할까? 그리고 술집으로 가는 그 길에 교회 앞을 지나게 됩니다. 그날이 주일 저녁입니다. 교회에 죄의 삯은 사망이요. 이 글귀가 들어오니까요. 도박으로, 도박장으로 가려고 했던 그 마음이 하나님 말씀에 반응하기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친구에게 말합니다. 우리 술집에 가서 도박하지 말고 그냥 교회 가면 어때? 그때 그 친구는 우리 술집에 가서 도박이나 하자. 돈이나 따자. 그래가지고 거기서 서로 나누어집니다. 한 친구는 그 시간에 교회에 가서요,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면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삶의 새로운 결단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삼십여 년 후에 그가 미국의 이십이 대 그리고 이십사 대 대통령으로 당선됩니다. 그가 바로 클리블랜드 대통령입니다. 그 대통령이 이제 취임을 하니까 모든 신문에 화제가 됩니다. 그런데 그 신문을 읽고 통고하고 있는 한 친구가 있습니다. 감옥에서 그 신문을 보면서요, 우리 도박장에 가지 말고 교회 갈까? 이때 그걸 거절하고 도박장으로 갔던 그 친구.
거기에 익숙해지고 삶을 돌이키지 못하고 감옥으로 향하게 되고, 그 감옥 속에서 그의 친구 클리블랜드의 대통령 취임식을 경험하는 겁니다. 클리블랜드 대통령은 하나님 말씀을 내면으로 듣고 새로운 삶의 전환이 이루어지고, 그 친구도 죄의 삯은 사망이요 이 글귀를 보기는 하지만 내면에 반응을 하질 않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기 자신의 삶을 살다가 나중에는 감옥에서 인생을 마치게 되는 겁니다. 무슨 메시지를 듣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도 한 주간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얼마나 처절하게 싸우고 갈등하고 기도하고 무릎 꿇고, 그리고 말씀을 만나는 기쁨, 말씀이 막히는 고민과 갈등, 그걸 하면서 한 주간 살아옵니다. 그런데요, 메시지가 무엇이냐, 그것보다 내 안에서 그 메시지를 어떻게 반응하면서 살아가느냐, 이게 더 중요하더라고요. 제가 사역을 하면서 제 안에 하나의 소리가 있습니다. 의지와 각오의 소리입니다. 저 나름대로 어떤 의지와 각오를 가지고 사역을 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깨달은 게 있습니다. 의지와 각오는 오래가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더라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어야 되겠다 다짐을 하는데요. 그리고 새해가 되면 성경을 읽어야 되겠다 고백하는 가족을 만납니다. 그런데 대부분 보면 일월 달에는 성경을 잘 읽다가 조금씩 흐려집니다. 저도 그런 경험했습니다. 창세기 얼마나 많이 읽었는지 몰라요. 저 창세기 오십 번 더 읽었을 겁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좀 적고요. 레위기는 더 적고요. 민수기는 정말 미치고 환장하겠습니다. 시작은 하는데 그 각오가 시간이 지나면서 소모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깨달은 게 있습니다. 의지와 각오는 지속적으로 유지되어지기가 결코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꾸준히 잘 해나갈 수 있을까요? 우리 아이에게 드럼을 가르치고 있는데요. 드럼을 배우겠다 해서 제가 등록을 시켜 주었습니다. 그런데 좀 짠한 마음이 있습니다. 학교 수업이 끝나면 학원 가고요. 학원이 끝나면 이제 드럼을 배우러 갑니다. 그럼 피곤하지요. 그래서 제가 학원에 차로 태우다 주곤 하는데요. 그 시간에 차가 막히는 시간입니다. 가는데 사십여 분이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에게 드럼 연습하라고 복음성가 곡을 주고 악보를 줍니다. 그리고 그걸 연습을 하는데요. 한 십오 분 정도 있으면 조금씩 몸이 비틀비틀하기 시작합니다. 이십여 분 정도 되면은 이제 아빠 그만하고 가요. 그런 말이 나오길 시작합니다. 그때 마음이 좀 서운하더라고요. 오는데 사십여 분, 가는데 또 이십여 분. 실제로 치는 시간은 십오 분, 이십 분. 중요한 건 치는 시간인데 그걸 기쁨으로 하지 못하니까 좀 서운했습니다. 그런데요, 얼마 전에 제가 아들에게 학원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들, 치고 싶은 거 쳐봐 그랬습니다. 악보를 안 준 겁니다. 그때 좋아라고 하면서 형들이 치는 곡을 칩니다. 저는 노래는 모릅니다. 근데 제목 Butterfly, 뭐 나비, 그리고 뭐 압구정, 그 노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걸 치는데 제가 충격을 받았습니다. 십오 분, 이십 분 칠 때 비틀비틀 하던 애가 신나게 계속 치는 겁니다. 아빠가 이제 가자 하니까 좀 더 치고요. 그래가지고 두 시간을 신나게 치는 것을 보면서 제가 그때 충격을 받은 겁니다. 그러면서 깨달은 게 있는데요. 의지와 각오로만 삶을 살기는 좀 어렵고 기쁨과 즐거움이 있으면 놀라운 힘이 난다는 겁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곡을 치니까 두 시간까지 신나게 치는 걸 보면서 이렇게 계속 복음성가나 씨씨엠을 일 년만 칠 수 있다고 하면 초등학교 중에서는 탑으로 가겠다. 정말 이 마음이 들더라고요. 이걸 보면서 제가 한 가지 마음에 깨달은 게, 나도 지금 사역의 패턴을 좀 바꿔야 되겠구나. 전에는 나름대로 비장한 의지와 각오를 가지고 사역을 했습니다. 부목사로 사역을 하다가 힘겹게 여기 왔을 때요, 저 의지와 각오가 없었다면 버틸 수 없는 사역의 현장이었을 겁니다. 의지와 각오를 가지고 사역을 해왔다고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많이 방전되고 지치는 겁니다. 그러면서 새로운 마음의 감동을 하나님이 주시는데요. 헌주야, 의지는 소모성이다. 각오도 소모성이다. 기쁨 회복해야지 돼. 기쁨 회복해야지 돼. 이 마음을 자꾸 주시는 겁니다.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기쁨이 방전되어 가지고 의지와 각오로 허덕이다가 나중에 신음하고 있는 사람들, 있다고요. 혹시 여러분은 그러지 않습니까? 저도 목회 현장에서 이런 내 자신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왜 문제인가 보니까요, 복음이 good news입니다. 좋은 소식, 기쁜 소식입니다. 헬라 언어가 유앙겔리온인데요, 이 복음의 언어가 기쁘다, 즐겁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살아가는데 기쁨이 없다면 이건 내 안에 복음이 없다, 내 안에 복음이 없다와 연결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굉장히 심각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의지를 가지고 사역을 해왔는데 이제 하나님이 기쁨을 회복해야지 돼, 기쁨을 회복해야지 돼, 자꾸 이 말씀을 저에게 주시더라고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삶의 현장에 기쁨을 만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쁨을 만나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건 나의 현실로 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데요, 나에 속해 있는 현실이 있다고요. 제가 왜 기쁨이 없었을까 보니까요, 예전에는 갖추어진 곳에서 사역을 다 했는데 이제 갖추어지지 않은 겁니다. 그리고 사람이 많았는데 이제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의지와 각오로 사역을 하는데요, 거기에서 조금씩 내 안에 그 의지와 각오가 방전되고 그러면서 기쁨이 조금씩 소멸되어지고 지쳐가는 나의 영혼을 솔직히 고백합니다. 그런데 나만의 이야기가 아니더라고요. 많은 분들의 이야기 아닙니까? 제가 한 주간 나에게 진짜 필요한 게 무엇일까? 기쁨의 회복이더라고요. 느헤미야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선포하는데요, 너희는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느헤미야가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라, 이 메시지를 전하는데, 저는 이 메시지가 전해지는 그 현장을 보면서 참 우리 교회와도 형편이 유사하구나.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성전은 셋으로 구별됩니다. 하나는 첫 번째 솔로몬 성전입니다. 칠 년의 공사 기간을 거쳐서 완성이 되는데요, 굉장히 화려하고 큰 성전입니다. 하나님이 이곳에서 영광을 받으신다. 이 솔로몬 성전이 바벨론의 침공으로 무너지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바벨론이 멸망하고 이제 예루살렘에 와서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는데 제이의 성전 스룹바벨 성전입니다.
그런데 이 성전을 지을 때 수많은 방해 공작이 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 시대에는 왕권이 있어서 많은 자재들이 공급이 되는데 이제 포로에서 돌아오고 그 나라는 힘을 잃었고 또 방해 공작이 있으니까 너무 힘든 겁니다. 그래도 멈추지 않고요. 성전을 짓다가 이제 완성을 합니다. 성전을 완성하면 기뻐해야 하는데 여기에서 느헤미야가 근심하지 마라. 여호와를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왜 성전을 지었는데 근심하고 기뻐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학개서의 이 현장을 고백하는데요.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그럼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전 영광은 솔로몬이 지었던 그 예루살렘 성전을 말하고 지금 보는 성전은 바로 우리가 지은 그 스룹바벨 성전을 이야기합니다. 예전에 지었던 성전을 보고 지금 우리가 짓는 이 성전을 보니까 초라한 겁니다. 그래서 근심하고 울고 있는 겁니다. 느헤미야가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는데요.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이전 영광은 솔로몬 성전을 말하고요. 지금 나중의 영광은 우리가 힘겹게 지었던 이 성전을 말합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작은 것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성전을 훨씬 더 기쁘게 받으신다. 훨씬 더 영광스럽게 하신다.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우리가 성전을 지을 때 예루살렘 성전, 솔로몬 성전도 있고 또 스룹바벨의 성전도 있습니다. 화려한 성전도 있고요. 작은 성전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작은 성전을 도리어 더 크게 영광스럽게 받으신다. 그러면서 기쁨을 회복하라고 하는데요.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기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환경이 어려울 때 있어요. 환경이 내가 원한 대로 드라이브 되어지지 않을 때 있어요. 그때 나로 인해서 기쁨이 회복되지 않으면 하나님으로 인해서 다시 기쁨을 회복하는 이 싸움, 이 싸움을 하고 여기에서 승리하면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느헤미야가 백성들에게 여호와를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힘이라 이렇게 선포를 하는데요. 제가 조금 전에 아들의 드럼 이야기를 하면서 조금 민망했습니다. 복음성가가 신나야지 거기에서는 십오 분 치고 몸을 비틀거리고 그리고 가요는 두 시간을 신나게 치면 어떻게 신앙 교육을 했다는 거야. 이런 마음을 가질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 이야기가 우리 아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 예배 시간이 짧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현장은 왜 이렇게 길게 느껴지고, 드라마는 왜 이렇게 짧고, 노는 시간은 왜 이렇게 짧고, 우리의 마음이 어디에 머무르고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현장에 우리가 있을 때 그 시간이 길게 느껴집니까? 짧게 느껴집니까? 우리가 회복해야 하는 것은요, 그 기쁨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기쁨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아들에게 이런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에게 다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 쓰임받는 현장에서의 기쁨, 그 기쁨을 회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에도 그런 기쁨이 하나하나 회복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지금은 봄인데요. 봄의 어원이 보다에서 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봄에는 생명이 솟아납니다. 바라봄에서 생명이 솟아난다. 우리 인생 가운데 바라봄이 참 중요합니다. 기쁨을 회복하기 원하면 바라봄을 회복해야 합니다. 어떤 바라봄인가? 다윗이 어느 날 자고 일어나서 목욕하는 여인을 봅니다. 목욕하는 밧세바를 보니까 그 바라봄이 생명력을 가지고 그 안에 약동합니다. 그 밧세바 여인이 다윗 안에서 움직이기를 시작합니다. 죄를 짓고, 그리고 다윗은 구원의 기쁨을 소멸해버립니다. 이때 나단 선지자가 다윗의 죄를 깨닫게 해주고요. 다윗 안에 다시 주님을 바라보기를 시작합니다. 주님을 바라보면서 구원의 기쁨을 다시 회복합니다. 다윗의 이야기가 실은 우리들의 이야기이더라고요. 우리의 삶 가운데 실수와 허물이 있지 않습니까? 그 실수와 허물이 어디에서 오는가 보면 잘못된 바라봄에서 옵니다. 밧세바를 봤다고 하면 그냥 고개를 돌리면 됩니다. 그런데 그를 바라보고 그리고 죄를 짓고 이렇게 살다 보니까 하나님의 성전이 무너지는 겁니다. 하지만 다윗은 다시 회개하고 하나님의 성전을 회복해 갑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바라봄을 통해서 구원의 기쁨이 거룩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서 실은 목사로 이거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지 돼요. 저 기도하면서요, 지금 기도 제목이 있는데 예배의 기쁨을 회복시켜 주세요.
참 목사가요, 어떤 분은 새벽 예배 때문에 목회 못하겠다, 힘들다고 그런 말도 하는데요. 메시지가 내 영혼에 들어오지 않는데 맞이하는 주일은 참 힘듭니다. 그래서 토요일 날 타이레놀 먹고 <laughs> 예배 준비했던 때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진짜 중요한 게 무엇을 회복해야 하는가? 기쁨이더라고요. 말씀을 준비하는 기쁨, 예배를 드릴 때의 기쁨. 제가 청년 시절에 그 기쁨이 있었습니다. 학생의 예배를 드리고요. 학생의 예배가 끝나면 아우, 또 다음 주까지 어떻게 기다리지? 그러면서 집으로 갔는데 지금은 아, 오늘 아무 일 없이 예배 끝났다. 전에는 끝나는 아쉬움이었는데 끝나는 기쁨이더라고요. 이제 어떤 싸움을 할 것인가? 기쁨을 회복하는 싸움을 해야 되겠다. 기쁨을 삶의 현장에서 놓치지 않는 싸움을 해야 되겠다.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박인비가 세계적으로 유명한 골프 선수인데요. 엘피지에이의 명예의 전당에 그의 이름이 들어가면서 그녀가 이런 말을 합니다. 명예의 전당에 입회하는 것은 내 인생의 꿈이었다. 그리고 내 경력에서 가장 큰 목표였다. 자기는 골프를 치면서 정말 명예의 전당에 자기 이름을 올리고 싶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또 배우들이 명예의 전당에 자기의 이름을 올리기를 소망합니다. 신앙에도 명예의 전당이 있더라고요. 누가복음 십 장을 보면은요, 예수님이 칠십 인을 세워서 사역의 현장에 파송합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그 현장에서 많은 이적을 경험하고 귀신이 나가고 병든 자가 회복됩니다. 그들이 기뻐하며 예수님 앞에 모입니다. 제자들이 기뻐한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는 기쁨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이 시대에 우리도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는 기쁨 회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는 기쁨이 있어야 된다고요. 저도 하나님 쓰임받는 기쁨을 누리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해왔는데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더 큰 기쁨을 말씀합니다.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여기서 기뻐하지 말라가 아니라 그것으로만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늘에 너의 이름이 기록되는 것으로 기뻐하라.
세상은 어떤 분야의 고수가 되면 명예의 전당에 올려주지만 우리는요, 하나님 나라의 이름이 올라가는 그걸로 기뻐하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역의 현장을 보면 많은 제자들 그리고 사도들이 현장에서 능욕을 당하고 고난을 당합니다. 그런데 도리어 기뻐합니다. 그리고 더욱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기를 멈추지 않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의 기록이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에 떠나니라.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초대교회 성도들이, 사도들이, 제자들이 누렸던 게 무엇입니까? 현장에서 능욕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는데도 기뻐하는 것, 그리고 계속 하나님 나라를 전해가는 것, 그들은 쓰임받는 기쁨을 마음속에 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기쁨을 누리고 살아가십니까? 그리고 어떤 싸움을 해야 합니까? 주먹으로 싸우는 게 아니라 마음속에서 싸워야 되겠더라고요. 기쁨 회복하기 싸움. 진짜 기쁨 붙들기 싸움. 그거 해야 되겠더라고요. 그 기쁨을 어디에서 회복할 것입니까? 하나님으로 인하여 다시 회복해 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나로 인해서 시작된 싸움은 내가 진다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나로 인해서, 하나님으로 인하여 다시 기뻐하는 싸움을 하라고 느헤미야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는 겁니다. 복음의 본질이 거룩한 기쁨입니다. 하나님께 쓰임받아 하나님 나라에 기록되는 기쁨. 살다 보면은요, 실은 화날 때도 있고요, 마음의 감정이 상할 때도 있습니다. 실은 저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요, 화가 변해서 기쁨되는 내면의 싸움을 하려고 합니다. 거룩한 감정을 품기 위한 싸움, 하나님으로 인해서, 예수 이름으로 인해서, 그리고 성령 충만함으로 감정의 새로운 싸움을 시작한다고 하면 여기에서 우리는 새로운 열매들을 맺어가게 될 것입니다. 나로 인해서 시작된 싸움을 이제 하나님으로 인해서 시작된 싸움으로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기를 시작하십시오. 나로 인해서 시작된 싸움, 이제 하나님으로 인해서 다시 시작하고 거룩한 기쁨을 회복해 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